은퇴가 끝인 줄 알았죠? 제 인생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당신 없이도 괜찮은 내가 되기까지 참 오래 걸렸네요. 이건 인생 속풀이에서 전해드리는 조용히 잊혀졌던 아내가 자기 이름으로 다시 살아내는 오경자 여사의 통쾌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누군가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자, 이제 경자 여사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날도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 차가운 밥 한 술 말아 혼자 국을 떠먹던 아침. TV에서는 어김없이 경제 뉴스가 흘러나오고 시계는 여느 때처럼 정확하게 8시를 가리키고 있었죠. 소파에 앉아 무심히 채널을 돌리던 주인공 오경자 여사, 70. 그녀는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 남자의 뒤를 30해 넘게 따라온 한 가정의 안사람으로요. 그리고 그날 남편 이명준이 은퇴 후 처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 대기업의 임원 자리에서 내려온 그 순간부터였죠. 무언가가 어긋나기 시작한 건 처음 며칠은 조용했습니다. 부부는 마주보는 대신 각자의 소리에 귀 기울였죠. 경자는 설거지 소리에 안도했고 명준은 리모컨 소리에 자존심을 채웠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고 명준의 입에서 흘러나온 한마디. 아침은 왜 이 모양이야? 나 예전엔 호텔 조식만 먹던 사람이야. 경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여태껏 해왔던 게 부엌 일이 아니라 존재를 증명하는 일이었음을 이제야 깨달은 듯 한 숟갈 천천히 들고는 내려놓았죠. 다음 날부터 명준은 아예 거실 소파에 눌러 앉았습니다. 스마트폰으로는 골프 모임 단체방, 주식 앱, 부동산 뉴스, 그리고 틈틈이 쏟아지는 한마디씩. 밖에선 내가 회장 소리 듣던 사람이야. 당신은 그냥 조용히 살면 돼. 괜히 나서지 말고. 경자는 그 말을 메모하듯 가슴에 적어 넣었습니다. 새끼 식사 차리고 셔츠 다림질하고 은행 외출에 동행까지 하는 자신이 조용히 살아야 할 사람이 된 것에 대해 묻고 싶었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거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야, 형수는 그냥 우리 집 전담 도우미야. 눈치도 안 보고 뭐든 다 해주잖아. 명준의 동생이 방문해 소파에 퍼져 앉은 채 그렇게 말했죠. 명준은 그 말에 별다른 반응 없이 웃었습니다.
그 순간 경자는 그 웃음을 눈으로 봤습니다. 단 한 번도 자신을 지켜주지 않았던 남자의 익숙한 외면. 그날 밤 경자는 혼자 조용히 안방 불을 껐습니다. 남편은 소파에서 골프 채널을 틀어놓은 채 혼자 잠들었고요. 달빛만이 희미하게 비추던 그 방에서 경자는 벽에 걸린 결혼사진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여긴 내가 살던 집이 맞는가? 아니면 이제 내가 나가야 할 곳인가? 그녀의 시선이 천천히 사진을 떠나 탁자 위 찻잔 한 쌍에 머물렀습니다. 지금은 단 한 잔만 쓰이고 있는 그 찻잔을 보며 경자는 처음으로 내 인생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준비했다. 조금씩, 아주 천천히. 언젠가부터 당신은 조용히 살아라며 말끝마다 존재를 지우던 남자 옆에서 경자는 자기만의 인생을 조용히 되살려 나갔다. 먼저 오래된 장롱 안에서 결혼 전 단골이었던 다방 영수증 뭉치를 꺼냈다. 당시에는 사소한 커피 한 잔이 삶의 호흡 같은 것이었으니까 그 시절의 기억은 잊히지 않았다. 그 다음엔 은근슬쩍 집 근처 골목을 걷기 시작했다. 빈 점포가 하나 둘 눈에 들어왔다. 벽에 붙은 임대문의 현수막은 경자에게 신호 같았다. 여기 예쁘다. 햇살이 잘 드네. 이 말은 명준에겐 하지 않았다. 그는 듣지 않았고 들어도 흘려버릴 사람이니까. 경자는 처음으로 자기 마음에만 말을 건넸다. 점포 주인과 만남을 잡고 오래된 계약서를 하나하나 읽어보았다. 서툴긴 했지만 그녀의 눈빛엔 오랜 결심이 자리 잡고 있었다. 찻잔은 결혼 30주년 기념으로 딸이 사준 고급 도자기 세트를 가져갔다. 전기포트와 커피 머신은 조금씩 모은 적금에서 뺀 돈으로 구입했으며 이름도 인테리어도 오롯이 그녀의 것이었다. 가게 이름은 다시 봄. 누구도 불러주지 않았던 그녀의 봄날을 이제 다시 시작해보자는 의미였죠. 그 모든 준비는 오후 1시부터 4시 사이 명준이 낮잠에 빠져 있을 때 이뤄졌다. 이 나이에 무슨 찻집이야. 웃기지도 않게. 만약 그가 들었더라면 아마 그렇게 말했을 것이다. 그러니 경자는 단 한 사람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오픈 날이 다가오던 어느 날 경자는 드디어 가게 문 앞에 선다. 현관 유리에 반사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속으로 되낸다. 늦지 않았다. 내 이름 석자로 불릴 수 있는 첫 번째 장소가 될 테니까. 그녀는 손에 쥔 간판을 천천히 들어 올린다. 다시 봄. 그 세 글자가 유리에 붙는 순간 경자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그날 저녁 명준은 모른다. 경자가 찻집에 있던 시간 동안 그의 점심과 저녁이 배달 도시락이었단 걸. 그는 그저 이렇게 말한다. 오늘은 밥 안 차려? 당신 요즘 이상해졌어. 경자는 아무 말 없이 웃으며 가방 속 다시 봄 명함 한 장을 손에 쥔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제 어떤 질문에도 자기 이름으로 답할 수 있는 곳이 생겼다는 걸. 가게를 연지 보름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경자는 카운터에 앉아 커피 원두를 천천히 볶고 있었죠. 문이 열렸습니다. 달그락 은은한 풍경 소리, 그리고 익숙한 걸음소리. 경자는 그 발소리를 잊지 않았습니다. 30년 넘게 매일 새벽마다 들었던 정확하고 고집스러운 구두 소리. 그 사람, 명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옆에는 화사한 스카프를 맨 여인이 있었습니다. 젊은 여자는 아니었지만 분명히 아내는 아니었죠. 명준은 경자를 못 알아봤습니다. 아니, 아예 보려고 하지 않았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는 메뉴판을 대충 넘기며 여인에게 말했죠. 요즘 여긴 내가 아는 사람도 안 오고 괜찮다니까. 조용하고 커피 맛도 좋고. 경자는 말없이 그들의 테이블로 향했습니다. 명준의 시선이 그녀의 손끝을 스쳤지만 표정엔 아무 변화도 없었죠. 주문 도와드릴까요? 처음 명준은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경자의 목소리를 인식한 듯 천천히 고개를 들었고 얼어붙은 듯한 표정으로 입을 떼지 못했습니다. 경자, 여기가 당신 가게야? 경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소 지으며 테이블에 두 개의 잔을 내려놓았습니다. 핸드드립 커피 두 잔입니다. 이 집 시그니처 메뉴죠. 여인은 머쓱한 듯 웃으며 말을 건넸습니다. 사모님, 가게가 참 아늑하네요. 사장님이시라고요? 대단하세요. 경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으로 처음 내건 공간이라서요. 한 모금 드셔보세요. 직접 내렸습니다. 명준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경자는 테이블을 돌며 다시 카운터로 돌아왔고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죠. 이 사람이, 이 공간이 이렇게 낯설게 느껴질 줄은 몰랐겠지. 잠시 후 커피를 다 마신 명준은 계산도 하지 않고 허둥지둥 일어섰습니다. 경자야, 미안하다. 이건 그냥 친구야. 그냥 차 한 잔 마시자고 해서. 그 말에 경자는 담담히 웃었습니다. 계산은 카드로 하세요. 여기선 감정으로는 못 갚으시거든요. 그리고 그녀는 가게 명함을 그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다시 봄. 오경자 대표. 명함을 쥔 명준의 손이 어느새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문을 나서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경자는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젠 이 찻집에선 내가 가장 소중한 손님이다. 그리고 그녀의 봄은 이제 막 제 향을 피우기 시작했죠. 경자는 눈을 감고 커피를 내렸다. 뜨거운 물이 원두 위를 천천히 적시는 소리. 조금 전 남편이 내뱉은 변명보다 훨씬 더 진실한 소리였다. 가게는 점점 입소문을 탔다. 인근 도서관에서 오던 단골, 손주를 어린이집에 맡긴 엄마들, 그리고 동년배 어르신들까지 하루 두세 시간은 북적일 만큼 다시 봄은 제법 바빠졌다. 어느 날 경자는 혼자 창고 정리를 하다 서랍 속 노란 파일 하나를 꺼냈다. 그 안엔 오래전 남편이 직장 생활하며 만들어둔 공동명의 통장 복사본이 있었다. 당신 이름으로 해두면 나중에 상속세 줄어드니까. 그때 명준은 그렇게 말했었고 경자는 별 생각 없이 도장만 찍었었다. 그 통장의 존재를 명준은 잊고 있었다. 아니면 경자가 그것을 기억하리라 생각조차 못한 걸까? 통장 안에는 6천만 원. 명준이 회사 말단 시절부터 묵혀둔 장기 예금과 자산운용 계좌가 함께 묶여 있었다. 경자는 파일을 조용히 덮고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엔 이 가게를 더 키우고 싶다는 이상한 욕심이 피어났다. 무엇보다 이제는 경자라는 이름이 누군가의 뒷자리가 아니라 스스로 걸어갈 간판이 되길 바랐기에. 며칠 후 그녀는 은행을 찾았다. 직원에게 통장을 내밀고 말했다.
공동명의 해지할 수 있을까요? 직원은 당황한 듯 물었다. 남편분 동의 없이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일부 해지는 가능하세요. 두 분 중 한 명이 요청하면 예치금 일부는. 경자는 미소 지었다. 그리고 조용히 꺼냈다. 가맹계약서, 커피머신 견적서, 세금 계산서, 그리고 새로운 통장 사본까지. 그럼 저 제 이름으로 된 계좌로 이체하고 싶어요. 필요하면 명의자 연락처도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근데 연락받을 수 있을진 모르겠네요. 요즘은 친구들이랑 바쁘시거든요. 직원은 더 묻지 않았다. 경자는 잠시 창밖을 바라봤다. 햇빛은 따가웠지만 참 오래간만에 자기 선택이 자기 삶을 바꾸는 순간을 느낄 수 있었다. 그녀는 그 돈으로 가게에 진열장을 새로 맞췄고 커피 클래스 준비도 시작했다. 나이 든 여자가 새로운 자격증을 따기 위해 책상에 앉는다는 건 그녀에겐 작은 복수요, 큰 자유였다. 그날 밤 명준은 여느 때처럼 늦게 귀가해 경자에게 말했다. 우리 이번에 투자 하나 들어가는데 당신 이름으로 좀 서류 좀 받아와. 믿을 건 당신밖에 없잖아. 경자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되낸다. 맞아. 이젠 당신이 나를 믿는 것만큼 나도 나를 믿기로 했어. 토요일 아침, 경자는 검은 앞치마를 정돈하고 찻집 한쪽 구석에 마련된 작은 테이블 위에 커피 잔이며 수업 자료들을 조심스레 올려두었습니다. 실버 커피 클래스 일기. 그녀가 만든 그녀만의 강좌였죠. 생각보다 신청은 빨랐습니다. 이웃 주민센터에 포스터 한 장 붙였을 뿐인데 8명 정원은 일주일 만에 다 찼고 대기 신청까지 생겼습니다. 첫날 수업 시작 10분 전 경자는 잔을 정리하며 하나둘 들어오는 수강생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렸습니다. 지각인가 싶어 돌아본 그곳엔 남편 명준이 서 있었습니다. 마치 면접장에 들어온 사람처럼 양복 차림에 진지한 눈빛으로 서 있었죠. 경자는 그대로 굳었습니다. 한동안 두 사람 사이엔 아무 말도 아무 소리도 없었죠. 명준이 말문을 뗐습니다. 나도 수업 듣고 싶어서 왔어. 커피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더라고. 수강 신청서 한 장이 그의 손에 들려 있었고 볼펜으로 꾹꾹 눌러 적은 이름 아래 오경자 강사님이라는 단어가 선명했습니다.
수강생들의 시선이 쏠렸지만 경자는 웃었습니다. 좋습니다. 다만 규칙은 모두 똑같습니다. 출석 빠지면 수료증 안 드려요. 명준은 쑥스러운 듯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경자는 그를 보며 그동안 참았던 말들을 마음속으로 정리하기 시작했죠. 수업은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원두 설명부터 시작됐습니다. 그 향처럼 묘하게 부드럽고 알싸한 시간 속에서 명준은 진지하게 메모하며 강의를 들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명준은 남은 잔을 들고 조용히 다가와 말했습니다. 경자야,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이렇게 훌륭한 걸. 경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나도 할 줄 아는 게 있었더라고. 다만 당신이 그동안 그걸 몰랐던 거지. 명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경자는 깨달았습니다. 이 수업은 단순한 커피 교육이 아니었습니다. 그녀 자신에게 내리는 인생 수료증이자 누군가의 시선 없이도 스스로 박수 칠 수 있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 자리를 지켜보는 남편이 있다는 사실이 더 이상 그녀를 흔들지 않는다는 것도요. 그녀는 커피 찌꺼기를 비우며 속으로 되놉니다. 이제 나를 다시 보겠지. 하지만 나는 더 이상 누구의 아내로만 보이지 않아. 그날 밤 경자는 모처럼 식탁에 밥을 차렸다. 명준은 수업을 마치고 오랜만에 집밥을 받아들며 말없이 수저를 들었고 예전 같으면 무심히 넘겼을 식사자락에 이번엔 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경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등어를 조심히 뒤집고 된장국을 따뜻하게 덜어냈죠. 명준은 가끔 눈치를 살피는 듯한 시선을 보내며 괜히 TV 리모컨을 눌러보기도 했습니다. 밥을 먹고 나서 명준은 소파에 앉았고 잠시 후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습니다. 경자는 조용히 그 앞에 다가가 탁자 위에 놓인 그의 지갑을 무심히 집었습니다. 그 지갑은 늘 무겁게 차고 다니던 경자조차 잘 열어보지 않았던 물건이었죠. 하지만 그 순간 그녀는 확인해야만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가죽 사이를 조심히 벌린 그 안엔 반으로 접힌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주황색 스카프를 맨 그날 찻집에 왔던 그 여인이 웃고 있는 사진. 그리고 사진 뒷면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 명준 오빠, 다음 여행도 기대돼요. 경자의 손이 떨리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놀라울 만큼 담담했죠. 사진을 천천히 접어 제자리에 넣고 지갑을 조심스럽게 탁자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거실 조명을 모두 껐습니다. 어둠 속 명준의 얼굴은 편안한 숨을 쉬고 있었지만 그 모습이 경자에겐 이제 더 이상 함께한 세월의 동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경자는 가방을 꺼내 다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손수건, 카드 지갑, 다시 봄의 여분 명함들, 그리고 그녀 이름으로 된 서류들. 여기서 끝내지 않겠다는 다짐이 조용한 손끝에 묻어나 있었죠. 경자는 침대에 눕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거실 창가에 앉아 어두운 밤거리를 내다보며 중얼거렸죠. 이 사람은 나를 안 봤고 나는 이제 이 사람을 믿지 않겠어. 그녀의 말엔 눈물도 분노도 없었습니다. 그저 긴 시간 지워졌던 이름 하나가 다시 또렷이 살아나고 있었던 밤이었죠. 그리고 그 이름은 이제 누군가의 배우자가 아닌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아침 평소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명준은 잠옷바람으로 일어나 하품을 하며 주방으로 나왔고 경자는 평소처럼 조용히 차를 우려내고 있었죠. 그러나 그날 명준의 휴대폰 벨소리가 정적을 깨듯 날카롭게 울렸습니다. 예, 위로금이 빠져나갔다고요? 어디서요? 뭐, 오경자 이름으로? 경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찻잔 하나를 정갈히 씻고 조용히 수건으로 닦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죠. 전화를 끄는 명준은 그대로 얼어붙은 얼굴로 경자를 바라봤습니다. 당신, 내 통장에서 왜 돈을? 그거 건드릴 수 있는 사람 당신뿐이야. 경자는 그의 앞에 조용히 서서 노란 봉투 하나를 꺼내 테이블에 올렸습니다. 그 안엔 공동명의 해지 증명서와 예금 일부 출금 영수증, 그리고 그녀 명의의 신규 사업자 등록증이 들어 있었습니다. 공동 명의였던 거 당신도 잊었죠? 나는 안 잊었어요. 그 돈 우리 둘 이름이니까 이번엔 내가 써야겠더라고요. 명준은 허둥지둥 봉투를 뒤적이다 새로운 커피 머신 견적서를 보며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이런 걸 왜, 이걸 왜 당신 멋대로 결정해? 경자는 조용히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지금껏 당신 뜻대로 살았잖아요. 내 삶 하나쯤은 내 뜻대로 해도 괜찮잖아요. 명준은 허공에 손을 휘저으며 말했죠. 당신 지금 나한테 반항하는 거야? 그 말에 경자는 피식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건 20년 전쯤에 했어야 했던 건데 지금은 그냥 해방이에요. 그녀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설명할 가치도 의무도 느껴지지 않았죠. 그날 오후 다시 봄 찻집은 새 커피 머신 설치를 위해 잠시 문을 닫았습니다. 기사들이 드나드는 사이 경자는 작은 창가에 앉아 계산기 위에 놓인 명세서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은 오히려 젊은 사장처럼 자신감에 차 있었고 심장은 수십 년 만에 가장 빠르게 뛰고 있었죠. 한참 후 명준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우리 이러지 말자. 돈은 내가 다시 채워 넣을게. 경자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문자를 지운 뒤 새로운 문자 하나를 작성했죠. 이젠 당신한테 채워지길 바라는 게 없어요. 내 잔은 내가 채울 겁니다. 그리고 보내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저장도 없이 그 마음만 간직한 채 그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 순간 경자의 봄은 더는 되돌아가지 않는 절정의 계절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날 비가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가늘게, 그러다 점점 굵어지더니 세상을 다 적실 듯한 장대비가 되어버렸죠. 다시 봄은 조용히 문을 닫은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원두 테스트를 위해 혼자 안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고 창밖의 회색 하늘 아래로 웬 그림자가 우두커니 서 있는 게 보였습니다. 경자는 잔을 들고 다가가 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엔 남편 명준이 서 있었습니다. 흠뻑 젖은 셔츠, 힘없이 축 처진 어깨, 그리고 들고 있는 작은 종이 상자 하나. 비닐봉지도 없이 들고 온 그 상자 안엔 경자가 접었던 사진 한 장, 그녀가 만든 명함, 그리고 편지 한 통이 들어 있었습니다. 경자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저 유리 너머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명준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엔 어디로도 빠져나가지 못한 후회와 굴욕이 엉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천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동작이 얼마나 어색했는지 경자는 다 알 수 있었습니다. 자존심으로 굳어진 사람이 그걸 내려놓기까지 얼마나 긴 시간이 걸렸는지 말이죠. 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명준은 그대로 바닥에 앉다시피 주저앉았고 입술을 달싹이며 중얼거렸습니다. 미안하다, 경자야. 내가 다 망쳤다. 제발 한 번만 문 좀 열어줘. 그 목소리는 예전 회사에서 부하 직원에게 내리던 그 위압적인 음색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늙고 지친 사내 하나가 살아온 인생을 처음 돌아본 듯한 작은 사람의 목소리였죠. 하지만 경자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아니, 움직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자신이 용서라는 단어에 얼마나 얽매여 살아왔는지 깨달았죠. 이제 그 단어조차 그녀에게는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경자는 조용히 가게 안부를 껐습니다. 그 불빛 하나 꺼졌다고 그가 사라질 상처는 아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오히려 더 밝아졌습니다. 창밖에선 명준이 상자를 바닥에 내려놓고 뒷걸음질로 멀어졌습니다. 어깨는 축 처졌고 걸음은 불안했지만 경자는 더 이상 그의 그림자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손수건으로 카운터 위 물기를 닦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이젠 당신 없이도 괜찮아요. 아니, 당신 없이여야 더 괜찮아요. 그리고 커피 머신 버튼을 눌렀습니다. 따뜻한 물이 내려오고 진한 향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그 향은 더 이상 남편을 위해 준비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 자신을 위해 온전히 내려진 자유의 향기였습니다. 그해 봄은 이상할 정도로 따뜻했습니다. 꽃들은 예전보다 일찍 피었고 햇살은 유난히 오래 머물렀죠. 찻집 다시 봄 앞 작은 화단엔 경자가 직접 심은 라벤더와 로즈마리가 고요히 고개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경자는 오늘도 여느 때처럼 가게 문을 열고 작은 스피커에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습니다. 유리창에 비친 그녀의 모습은 예전보다 머리카락이 조금 더 휘어졌지만 눈빛만큼은 또렷했고 어깨는 곧게 펴져 있었습니다. 손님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사장님, 여기 이름 너무 예뻐요. 처음부터 이 가게 하시려고 준비하신 거예요? 경자는 미소를 머금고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원래는 누구 부인이었죠. 누구 엄마였고요. 누구한텐 그냥 그림자 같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제 이름으로 불리는 공간이 생긴 거죠. 그 말에 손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잔을 들었습니다.
창밖 햇살이 반짝이며 유리에 비쳤고 경자는 자신도 모르게 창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죠. 오경자, 오경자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말은 누구를 향한 자랑도 누군가의 동정을 구하는 선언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오랜 시간 잊혀졌던 자기 자신과의 화해였죠. 어느 날 경자는 우연히 우체통에서 남편 명준의 편지 한 통을 발견합니다. 경자야, 이제야 알겠어. 당신 이름을 지우며 살았던 내가 내 인생도 지운 거였더라. 그 편지를 다 읽고 경자는 조용히 웃으며 접어봉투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화단 옆 낡은 찻잎통 안에 살짝 밀어넣은 뒤 그 위에 라벤더 화분을 얹었습니다. 이젠 그 어떤 말도 용서도 후회도 그녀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잔의 커피를 내리고 따뜻한 향을 따라 다음 손님을 맞이하는 매일이 그녀에겐 새로운 삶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경자는 수업을 마치고 노트에 자신의 이름을 또박또박 적어보았습니다. 오경자. 그리고 그 아래에 그녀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나는 이제야 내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지금부터가 내 인생의 전성기입니다. 이건 인생 속풀이에서 전해드리는 오경자 여사의 조용하지만 강한 해방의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누군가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따뜻한 위로로 찾아오겠습니다.